팔작지붕을 활짝 편 이곳엔 바다를 호령하던 수군의 이야기가 잠들어 있습니다. 통영에서 조선 수군의 늠름한 기상을 만나보시죠. 흐린 날도 한편의 그림이 되는 항구. 고깃배가 쉬어가는 모습이 참 평화롭네요. 예부터 수많은 배들이 지나던 통영은 사실 조선 최초의 군사계획도시입니다. 여항산 아래에 자리 잡은 목조 건물. 조선 후기 삼도 수군의 지휘본부가 이곳에 있었죠. 통제영으로 가기 위해선 붉은 나무문을 지나야 합니다. 전쟁을 그친다는 뜻의 지과문. 무기를 내려놓고 평화를 바라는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는 듯하네요. 이제 통제영의 중심 건물을 만나볼까요? 조선 후기에 만들어진 통제영의 객사, 세병관. 우리나라 삼 대 목조 건물 가운데 하나인데요. 규모가 정말 대단하네요. 글씨에서 무인의 호방한 기상이 느껴집니다. 세병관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세병관의 세병은 어, 병기 병자입니다. 피 묻은 병기와 갑옷을 씻어서 더 이상은 쓰지 않게끔 잘 보관한다는 뜻으로 영원히 평화롭게 갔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세병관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은하수를 끌어다가 병기를 닦고 싶은 꿈. 전쟁은 참혹했고 평화에 대한 바람은 간절했습니다. 의연하고 우직한 세병관엔 전쟁이 그치기를 바라는 조선의 꿈이 담겨 있습니다. 마루의 중앙엔 층을 높여 만든 단이 있는데요. 바로 전패단입니다. 궁궐이 있는 북쪽을 향해 단을 올리고 그 위에서 임금께 절을 했죠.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왕에 대한 충성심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통제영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유적이 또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 세워진 역대 통제사들의 비석이죠. 민생 부분에도 큰 영향을 미친 통제사. 그들의 이름은 지금도 또렷하게 남아 당시의 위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통제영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초대 통제사를 기리는 사당이 있습니다. 민족의 영웅인 이순신 장군을 기리는 충렬사입니다. 충무공의 공덕을 기리기 위해 세운 누각. 바다를 지키기 위해 치열하게 싸웠던 장군의 눈물을 마음에 새겨봅니다.
드디어 이순신 장군의 신위를 만납니다. 역대 통제사가 삼백 년 동안 제사를 이어온 신성한 곳이죠.
충렬사는 이순신 장군님의 위패를 모셔놓고 제사를 모시는 사당입니다. 천육백육 년에 만들어진 나라에서 임금님의 명으로 만든 최초의 사당이 됩니다.
살아서 왜적과 싸운 충무공은 죽어서 조국을 지키는 혼이 됐습니다. 나라를 지키고 평화를 염원했던 조선의 수군. 그 빛나는 정신은 오늘도 이곳에 살아있습니다.